벌 먹, 그러다가 벌 먹겠다, 벌.
이거 하면 안 돼. 아파. 아파. 꽃나무가 아프다 그래. 먹어, 먹어.
그러면 이번엔
어려운 문제만 해.
아프다 그래. 일로 와.
펭귄은 남극에만 살게 아니게.
너 응가 있잖아, 응가.
아니야.
응, 먹고 가. 응, 다 먹고 가.
정답.
북극에도 살아?
일로 와.
아니, 북극엔 없어.
북극엔 없지만
일로 와.
응.
어.
남아프리카에는 살아.
동아반 가자.
그래.
아이고, 진짜.
야, <laughs>
야, 기가 막히다.
어디로 갔냐?
거제도에도 살아.
오스트레일리아에도
<laughs> 오스트레일리아.
오스트레일리아. 오스트레일리아.
거기에도 살아.
아이고, 오스트레일리아.
어.
아이고, 진짜.
<laughs>
엄청나게 많은 곳에 살지.
음.
어, 오스트레일리아를 뭐, 저기 하고 싶은데.
오스트레일리아도 살고, 뉴질랜드도 살고, 열대지방에도 살아.
저리 가서 먹어.
뭐 정말?
응.
그러면 이제 어려운 문제.
어.
음.
어, 우리 배 하나 잡아왔어? 동업에?
잠깐만. 잠깐만.
저 책 보고 맞춰. 책 보고 해봐.
아니, 무당벌레는 꽃에 해를 끼치게 아니게.
꽃에?
어,
어,
끼쳐? 땡?
땡.
올랐어? 어,
안 끼쳐?
딩동댕.
음.
네 맘대로 띵동댕 하는 거야.
진딧물을 없애주지.
아이고, 그래?
진딧물을, 아하.
그럼 다육이 하우스에다가 무당벌레를 키워야 되겠네. 진딧물 좀 잡아먹게.
근데 말이야.
응.
무당벌레 그렇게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게 우리
음.
어,
공원뿐인데. 우리 집 근처에 있는 공원뿐이야.
아.
이제 책 보고 맞출게.
어, 네 집.